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정자나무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봄비도 촉촉히 내리고 또 코로나로 인해서 그동안에 많이 침체되었던 여러분들 마음을 달래주고자 오늘 이 노래를 선곡을 했습니다. 또한 총선을 거치면서 내가 지지했던 사람, 내가 지지했던 당이 내 뜻대로 이루어지지 못한 모습을 보고 실망하거나 좌절하거나 그러한 분들에게 정말 이런 노래를 한번 들어보시고 또 한번 불러보시고 용기를 가지시고 또 새로운 희망과 새로운 기쁨을 향해 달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러한 뜻에서 제가 이 노래를 선곡을 했습니다. 여러분, 아무리 오늘 밤이 무섭고 두렵고 암울할지라도 내일은 어김없이 또 태양이 뜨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이 그렇듯이 해가 지면은 다시 또 아침이 되고 새벽이 되고 아침이 되면은 또 새로운 해가 돋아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은 또 우리가 거기에서 맞추어서 생활하다 보면은 새로운 기쁨이 주어지고 감사가 주어지고 또 행복이 주어지지 않겠습니까? 우리가 마음이 침체되고 우울할 때는 기쁘고 즐거운 노래보다는 오히려 아주 정적이고 조용한 그런 애잔한 그런 또 뭐 하다못해 눈물까지 흘릴 수 있는 그런 노래가 오히려 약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사랑하는 사람을 진정으로 진정으로 내 마음을 다 바쳐서 사랑을 했는데 그 사람이 내 마음을 알아주지 못하고 할 때에 거기에서는 오는 상실감, 패배감, 실망감, 좌절감 이런 것들을 노래를 통해서 대신해주고 있는 그러한 정을 주고 받는 그러한 노래입니다. 정주고 내가 우네. 정든님 사랑해 우는 마음 모르시나 모르시나요?
무청한 당신이 내 마음 모르시면 땅을 치며 후회하련만, 어차피 가신다면 이름마저 잊으리. 정주고 내가 우네 너무나도 사랑했기에. 정든 네 모습을 행여나 잊을 때에는 무청한 당신이 내 마음 꾸짖으니 야속하고 우울하련만 괴로움 남기시고 그대여 가려 하오. 첫사랑 고백하던 그 말씀은 잊으셨나요? 여러분, 이 노래 정주고 내가 우네, 이 노래를 한번 감정을 가득 담아서 한번 불러보십시오. 여러분들의 마음이 저 밑에 다운되어 있을 때 완전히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그런 노래가 되지 않을까 싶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이 노래를 부르실 때 기쁘고 마음이 우울하고 다운되어 있을 때는 정말 기쁘고 즐거운 노래보다 아주 감정을 우려낼 수 있는 노래, 스스로 부르면서 정말 눈물을 흘릴 수 있는 그런 노래를 선곡을 해서 여러분들이 불러보시면은 오히려 그 노래를 한 곡 부르고 나면은 마음이 훨씬 가벼워지고 업되어지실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우울하고 침체된 여러분들 마음을 달래드리고자 정주고 내가 우네 이 노래를 불러드렸습니다. 여러분 한번 꼭 불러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